아이폰 십칠 프로 대격돌 코스믹 오렌지와 실버를 비교해보자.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아이폰 십칠 프로 코스믹 오렌지 컬러로 바로 가져와 봤음. 색감이 진짜 예술이야. 따뜻하고 활기찬 에너지를 팍팍 주는 느낌. 얇은 plateau 디자인도 완전 마음에 듦. 카메라 말할 것도 없이 예술작품 수준임. 그립감도 좋아서 한 손으로 사용하기 편하고 무게도 생각보다 가볍네. 기능도 확실히 업그레이드 되어서 반응 속도가 미쳤음. 배송 문제만 좀 아쉽지만 제품 자체는 최고야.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아이폰 십칠 프로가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처음 뜯어봤을 때 완전 가벼운 느낌? 십삼 프로랑 비교해보니 체감상 더 가벼운 것 같기도 하고. 디자인은 역시 애플답게 깔끔하고 실버 색상도 너무 예쁨. 카메라 성능도 대박이라 계속 찍게 되는 마법. 근데 포장 상태는 좀 아쉬웠다. 뽁뽁이 제대로 안 감겨서 모서리 찍힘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빠른 배송에 만족스러워. 듀얼심 처음 써보는데 생각보다 편해서 놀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